안녕하세요. 김다큐가 읽어주는 사진책, 오늘은 노동자에게국경은없다 이 책을 읽어보려고 합니다. 이 책은 이미 오래됐고 또 절판된 책이지만 이 책이 주는 의미는 아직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문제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이 책은 국내에 있는 그 외국인 노동자들의 인권에 관해서 취재를 합니다. 근데 그때 당시 외국인 노동자들의 상담소에 중국 동포들이 함께 있었고요. 그들의 사연이 같이 상담이 되고 불법 체류자로 전락한 그들의 환경 이런 것들이 같이 이렇게 문제가 되면서 우리 중국 동포들이 겪는 서러움을 그때 보게 되죠. 그러면서 한 축으로는 우리 동포들에 관한 그 축으로 작업이 되고 또 한 축으로는 국내에 있는 외국인 노동자들의 인권에 관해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느 날 택시를 타고 가다가 그 한 목회자의 그 외국인 노동자의, 국내 외국인 노동자의 인권 실태에 대해서 듣게 돼요. 근데 엄청나게 쇼크를 받았고 실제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건가 궁금하기도 해서 114에 전화를 걸어요. 요즘은 114를 잘 안 쓰죠. 그때만 해도 전화번호를 물을 때는 114에 걸어서 성남 외국인 노동자의 집을 찾고 이제 성남이란 곳을 찾아가게 돼요. 그래서 처음 가본 그 도시는 어떻게 보면 좀 오래된 그런 도시였고, 거기에서 한 교회 지하에 한 칸에서 목회자분이 상담을 하고 계셨는데, 그러니까 너무 많은 상담이 밀려와서 저하고는 그냥 이렇게 눈인사 정도만 하고, 저는 그날 거기에 머물면서 거기 상황을 좀 관찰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거기서 나온 소식지를 읽게 돼, 그 예쁜 신발을 이렇게 갖고 다니다가 이 사람이 불법 체류자로 전락하면서 감금이 되고 끝내는 죽음에 이르면서 이제 이 목회자분의 그 고민은, 아, 이걸 어떻게 전달해야 되는가, 이런 좀 슬픈 사연이었어요. 그 슬픈 사연을 글로 읽고 나서 제가 거기를 떠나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성남으로 아예 그 교회 옆으로 이사를 했고, 저는 크리스찬이 아니었어요. 어떻게 보면 안티 크리스찬이었거든요. 근데 아, 하나님이 계시다면 정말 이런 교회의 모습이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교회를 만나서 저는 또 신앙인이 되기도 하죠. 그래서 그 교회는 그 성남 주민교회였고, 70년대 이해학 목사님이 빈민 선교를 위해서 진짜 그때 당시에는 광주대단지였고 그 허허벌판인 곳에 교회를 세우고 빈민운동을 하면서 이제 그런 역사가 이루어졌던 교회입니다. 그래서 90년대 들어와서는 이제 이 외국인 노동자들의 인권을 위해서 교회를 내주는 그런 교회였고, 저는 그래서 이곳에 이 교회를 알게 되고 그 목회자분들을 보게 되면서 저의 삶의 태도를 좀 바꿨다고나 할까요? 어떤 삶의 전환기였고, 그 성남 그곳으로 아예 이사까지 가서 한 5년 동안 그 바로 옆이었어요. 예, 태평동, 성남시 태평동에서 그 살면서 그 외국인 노동자들의 이제 뭐 친구처럼, 그리고 또 교회를 또 내 집처럼 <laughs> 이렇게, 예, 하는 그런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때 당시 이 노동자에게 국경은 없다를 취재하면서 영향을 받은 그 책들을 같이 한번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자꾸 제 얘기만 하면 너무 식상하고 <laughs> 재미없죠. 저는 그때 인상 깊었던 책들이 이 제7의 인간, 존 버거와 장모르가 만든 이 제7의 인간을 보고, 이거는 그 다시 만든 책이고, 요 판형이 그 전 게 또 있어요. 제가 찾으려고 했는데 집에 있는 것 같은데 못 찾았고, 이제 요것만, 요 좀 근래에 다시, 예, 찍은 요 책만 찾았는데, 이때 당시에 그 문체, 사진도 굉장히 광범위한 유럽에 흘러들어온 노동자들의 그 사진들이 놀랍기도 했고, 그 다음에 이 존 버거의 글이 너무도 놀라웠어요. 그러니까는 이 차미레 씨 옮긴 이가 그 말을 좀 인용을 하면, 사진과 글의 이중창, 그 다음에 이미지와 논리의 접합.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떻게 가능할까라는 것을 우리는 어렵다고 생각을 했지만 이 책이 그것을 편견을 깨주었어요. 그래서 이 정치 분석과 시가 함께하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딱딱하다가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코끝징한 그런 산문들이 나오면서 그 유럽에 있는 노동자들, 이주 노동자들의 실태를 알 수 있게끔 만들어준 책이죠. 그래서 이 존 버거의 글은 참 심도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개발 국가 노동력이 그 제1세계로 유입되면서 그런 현상, 세계적인 현상을 다큐멘터리로 이제 표현을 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시적인 묘사, 그 다음에 분석적인 산문이 이제 함께 이 책을 이루고 있죠. 그래서 전쟁 후에 그 2차 세계대전 이후 이제 그 서유럽 국가들은 경제 빨리 이제 공업화가 되고 하면서 경제가 굉장히 빨리 발전한 데 비해 노동력이 부족했고, 지중해 연안 국가들은 그 인구가 너무 이제 밀집해서 그 일자리가 없는 상황에서 이 노동력이 이주를 하게 되죠.
그래서 이들의 그 노동력이 필요로는 하지만 절대 그 사람들, 그 유럽 국가 사람들이 자기들이 갖고 있는 것을 절대로 놓치지 않을, 뺏기지 않고 내어주지 않으려는 그런 철저한 시스템, 관리 시스템 하에서 이들을 관리하면서 노동을 사는 거죠. 자, 그래서 그 영구적인 정착은 애당초 금지되어 있었고, 각국 정부나 다국적 기업들은 그 자체적으로 이런 현상을 염두에 두고 그들의 정책을 짰고요. 이주 노동자들의 값싼 인력을 어떻게 활용하고 관리할 건지 이런 정책을 짰고, 그런 일시적인 이민 노동자로부터 얻어내는 그 자본주의의 이득은 상당하지만 그 노동을 제공하는 사람들의 에게 돌아가는 것은 극히 좀 열악한 그런 환경, 이런 것들을 좀 우리가 시각적으로 그리고 글로서 읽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책입니다. 그래서 오늘날의 이런 일시적인 이민 노동자들은 국경 없는 감옥에서 일종의 수감 생활을 하는 것 같은 그런 고통을 감수하면서 노동력을 제공하고 있다라고 이 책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유럽 국가에서의 그 노동자들의 그 노동력 착취, 그 이주 노동자들의 그 인권 침해 상황은 좀 오래되었다고 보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서는 역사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죠. 그래서 그 노동력들이 산업연수생 제도라는 것으로 인해서 들어오면서 발생하는 문제들, 그러면서 그들이 그 연수생 제도가 너무도 이제 불합리하게 짜져 있기 때문에 거기를 이탈하면서 불법 체류자로 전락하게 되면서 사업주들한테 받는 고통, 이런 것들이 악순환이 계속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야기를 이 책에서 이렇게 다루고 있고, 또 하나의 책을 제가 권해드린다면 그 세바스티안 살가도의 이 Workers라는 책이 있죠. 네, 이 살가도 역시 전 세계에 퍼져 있는 그 노동자들의 그 노동하는 모습을 사진으로 담는데, 살가도는 반면에 또 이 그 노동자들의 모습을 너무 힘든 상황이지만 너무 아름답게 표현했죠. 그것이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이렇게 뭔가 <laughs> 예, 저한테는 좀 이렇게 뭐 울분이 좀 이렇게 나오기도 하는데, 워커스의 이런 그 광범위한 이런 그 작업도 존경할 만합니다. 그리고 여러분한테 권할 만하고요. 이제 세바스티안 살가도의 이 사진집은 너무너무 유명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좀 많이 아시리라 생각하고, 예, 제7의 인간 이 책이야말로 여러분한테 적극적으로 좀 권하고 싶은 그런 책들이죠. 자, 그래서 외국인 노동자의 문제를 다룬 노동자에게 국경은 없다는 국경이 철저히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노동력이 이동함에 의해서 생기는 이런 문제들이 계속 생기고 있고 지금도 그것들이 발생하고 있고요. 지금 여러분 코로나로 인해서 외국인 노동자들이 살고 있는 그 쉼터들이 TV에서 가끔 보여져요. 컨테이너 박스에서 너무 열악한 환경에서 그 사람들의 기숙사라고 이제 해놓고 마련해놓고 냉난방도 제공되지 않고, 냉난방이 뭐예요? 거기서는 공기 순환도조차 하기 힘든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 우리 외국인 노동자의 그런 것들, 제도들이 제가 촬영하던 이때 90년대 후반, 2000년 초반부터 해서 많이 환경이 나아지긴 했지만 아직도 우리가 그 노동력이 필요로 해서 불러지는 그분들의 인권 문제, 그 다음에 그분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다 같이 관심을 좀 기울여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이때 그 외국인 노동자들과의 그리고 중국 동포들과의 만남은 제 인생에서 굉장히 중요한 전환기였고, 이렇게 장모루가 얘기했듯이 외국 이주 노동자들은 짐을 늘리지 않는다. 가방 하나 정도만 갖고 계속 삶을 이어가고 언젠간 돌아가서 고국에서 부자로 살 그런 날을 꿈꾸면서 이런 열악한 그리고 환경을 견뎌내고 있다. 이제 이런 얘기고, 그리고 제가 이제 이 테마는 한 5년 작업을 했지만 그 이후에도 계속 관심을 갖고 있던 문제였죠. 그래서 이후에 이제 중국 동포 중에 한 분을 찾아가게 돼요. 중국에서. 근데 그분이 여기서 이제 막노동을 해서 한 2천만 원을 정말 따박따박 모은 거죠. 그 모은 돈으로 그 연길 일대에서 우리나라로 치면 옛날 연립주택 있죠. 다가구주택. 이런 것들을 지어서 그 일대에 집을 이렇게 지은 그분은 정말 성공한 사례라고 볼 수 있죠. 정말 코리안 드림을 이룬 중국 동포들을 볼 수도 있었고, 제가 그 앞 섹션에서 얘기 잠깐 했었는데 2년 전에 2018년도 제가 방글라데시를 갔어, 로힝야 난민 취재 때문에 갔을 때도 이때 방글라데시 노동자였던 분들이 한 도시의 시장이 되고 사업가들이 되고 변호사가 돼서 다시금 또 어려운 사람을 돕고 있더라라는 얘기를 잠깐 해드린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분들을 잠시 인터뷰를 했더니 그 시절이 고되지 않았느냐라고 했더니 그 고되기는 했지만 이렇게 인종도 다르고 종교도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그들의 인권을 위해서 밤낮 없이 뛰는 봉사자들, 목회자들이 굉장히 인상 깊었고, 나 또한 고국에 돌아가면 그런 삶을 살리라, 그때 그렇게 다짐을 했다라는 얘기를 들으면서 한편으로는 참 미안하고, 우리가 이 외국인 노동자들, 이주 노동자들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절감했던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때 같이 이제 얘기했던 우리 중국 동포들 역시 그 연길이라는, 그리고 만주라는 곳이 우리 독립운동의 근원지였고, 또한 우리의 이렇게 피폐해진 그 일본 제국에 의해서 피폐해진 영혼들이 거기 가서 다시금 삶의 터전을 마련했던 그곳에서 돌아온 중국 동포들의 자손들이 왜 한국이라는 조국에 와서, 모국에 와서 이렇게 큰 서러움을 당해야 되는지 그런 이야기들을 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이야기는 또 그 새로 나온 Korean Diaspora에도 글로 적고 있기 때문에 요 정도로 지나가고요. 여러분이 또 관심 갖고 봐주셔야 될 그런 책은 요 제7의 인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